어렸을 때 나는 한 번도 부모님한테 맞아본 적이 없다 하는 분 혹시 계실까요? 네, 드물겠죠. 그런데 이 사랑의 매 이제는 법으로 금지될 예정입니다. 지난달 23일 정부가 친권자의 자녀 징계를 허용한 민법 조항을 이제는 체벌을 못하도록 개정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저희도 오늘 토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 두 번째 감시 리스트, 사랑으로도 때리지 마라입니다. 이번 감시 함께해 주실 두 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원대학교 건축학과 유진상 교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오늘은 이제 아빠 대표로 오신 거죠?
네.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또 감시자들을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경남 아동보호 전문기관 박미경 관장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합니까?
반갑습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아동복지법에 의거해서 설치가 되었고요.
네.
현재 그 아동학대 신고가 들어오면 바로 이제 신고 접수를 받고 경찰하고 같이 조사를 나갑니다. 그래서 현장 조사를 하고 난 이후에 이게 아동학대인지 아닌지 사례 판단을 하고요. 그 이후에 다양한 조치를 취해요. 뭐 분리를 해야 될 아이들은 분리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수사 진행을 해야 될 아이들은 수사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피해 아동, 그리고 행위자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예방 교육이라든지 또 그 다양한 아동학대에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서 직접 그러면 학대를 받은 아이도 만나보셨겠고 현장도 보신 거네요.
그렇죠. 그 아이들을 주로 아동 상담을 저희가 거의 주되게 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아마 좋은 말씀, 네, 도움되는 말씀 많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본격 감시에 <laughs> 들어가기 전에요. OX 판을 드렸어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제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나는 어렸을 때 부모님께 매 맞으면서 자랐다. OX 들어볼까요? 뭐예요? <laughs> 이거 뭐예요, 변호사님? 변호사님 이거 뭐예요? 네, 네.
저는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한 두어 번 정도?
두어 번.
예, 맞은 적이 있어요.
그렇구나.
아버지한테 대들다가. 예.
그러면 뭐 설마 안 그런 분 계실까요?
아, 거의 안 맞았다는 뜻인 거구나.
네, 네, 네.
저도 이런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예, 들었는데 제 기억에는 맞은 기억이 거의 안 나는데 제가 뭐 그래도 개구장이었는데 <laughs> 그냥 가지는 않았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추측성 보도하시면 부모님이 억울하시겠는데.
아, 그러니까 난 그런 적 없는데 이러실까 봐.
예.
그럼 두 번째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체벌하면서 키웠거나 지금도 그러고 있다. 하나, 둘, 셋.
이거 왜 자꾸 이거 세 번 안 드렸는데 <laughs> 왜 자꾸 이게 나오죠? 이게 중간은 뭐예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방송하기 전에 제 딸에게 물었습니다.
네. 오.
혹시 아빠에게 맞은 적이 있느냐? 자기는 그런 적이 없었다. 아들이 학교 가고 없었어. 문자를 쳤는데 답이 없어요. <laughs>
근데 변호사님, 이 여기서 체벌이라는 게 꼭 때린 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아요? 벌을 세우는 것도 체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벌도 안 세우셨다 그러면?
뭐 그렇고 이 딸애는 제가 뭐 혼을 잘 안 해도 아무래도 <laughs> 아들에게는 제가 좀 얼차려를 주지 않았을까. 좀 줬던 기억도 이래, 예, 구체적으로 이래 나진 않지만은, 예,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뭐 오로 돌리세요, 의원님. <laughs> 네, 괜히 답장 안 한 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본격 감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부에서 이제 법 조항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변호사님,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겠다는 거죠?
우리 민법에 친권에 관한 조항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민법 913조에 보면 친권자는 자를 보호하고 교양할 권리 의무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915조에 가면 징계권이라고 해서 친권자는 자녀를 보호 교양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징계를 할 수 있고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 자체는 1960년 우리 민법이 시행될 때부터 들어가서 지금까지 전혀 개정된 바 없이 쭉 이어져 왔었는데, 이 징계권이라는 말 자체가 갖고 있는 그 어감도 있고 또 징계권이라고 하면 다들 떠올리는 게 체벌이 당연히 포함된 것으로 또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이게 친권으로서 친권의 효력 부분에 이게 들어가 있는데 친권의 효력으로 징계를 할 수 있고 그 징계에는 아이를 당연히 체벌할 수 있는 권한까지 포함하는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여러 의견이 있어서 이번에 정부에서 그런 논란을 아예 없애고 또 체벌에 대해서는 또 사회적으로 합의가 된다면 체벌은 최소한 징계에서 빼는 것으로 입법을 좀 추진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네. 네.
저도 지금까지 이 민법에 그 915조라는 이 항목을 알고 있는 부모님들이 얼마나 될까라는 저도 <laughs> 네, 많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이 법이 있고 없고 간에 저희는 아동학대 업무를 하면서 너무나 이렇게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한테 학대를 가하는 일이 많았었고, 근데 이게 이 법에 이런 징계권이 있다라고 해서 이 이제 뭐 삭제를 한다든지 뭐 없어진다고 한다면 조금 더 아동학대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처음 알았어요. 법으로 그렇게 징계할 수 있다라고 해놓은 것을. 네.
그래서 바뀌는 것에 저는 찬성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부모님들한테 각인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체벌하고 훈육을 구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체벌을 여기에 포함시켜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에 훈육도 같이 포함시켜서 아예 아이가 잘못을 했을 때는 혼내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훈육 차원에서 아이를 혼내는 거와 체벌은 차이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 부분을 조금 명쾌하게 분리한 후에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뭐 체벌이나 아동학대를 찬성하는 부모는 없을 거라고 거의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듯이 아이가 잘못하거나 또는 뭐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했거나 남에게 해악을 끼쳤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무서운 것이 있고 잘못했을 때는 혼날 수 있다. 이런 생각 정도는 아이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 아이를 위해서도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을까. 야단 맞을 수 있다. 이런 정도의 경계심을 어느 정도 가지는 것이 그 아이에게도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이걸 그런데 법으로 만들겠다고 하니까 이걸 뭐 법까지 만들어 뭘 개정까지 해라는 반대 의견도 존재를 하는 건데요. 실제 경남도민들은 정부의 이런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저희가 직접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키우면서 당연히 뭐 이렇게 화를 안 낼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그래도 너그럽게 애들한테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애들이 부모 마음이랑 다르게 행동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꼭 굳이 뭐 체벌을 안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체벌을 한다는 게 뭐 매를 든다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각 의자에 앉혀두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엄마랑 이렇게 둘이서 앉아서 같이 이야기하는 것도 어쩌면은 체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체벌이 안 된다면은 문제가 많겠죠. 부모들도 속이 많이 상할 것이고요. 사회에서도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없다면은 문제가 더 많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의예지로서 아이들을 좀 가르치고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무용지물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있어야 한다고. 일단 부모의 역할이 자식을 좀 더 바른 길로 가게 해주고 그런 역할인데 체벌이 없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막 그런 폭력 같은 거 말고 적당한 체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국가에서 그 법을 만든 거는 저는 찬성한다고 생각하고요. 시대도 시대인지라 요즘 같은 시대에는 체벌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체벌을 금지하는 거는 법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 체벌로 인해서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고 딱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말로 좋게 풀어서 말하면 되는 거예요.
꼭 처벌 아니더라도 아이들을 교육하는 방법 많으니까 부모님이 아이들을 많이 막 학대하던가 책임감 없이 대하는 그런 장 보면 좀 마음이 아프니까 차라리 그런 걸 법으로 이제 금지시켜서 제재를 가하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도민들 의견 보시면서 시청자분들도 저 말이 맞지, 저게 무슨 말이야 이러면서 <laughs> 의견이 워낙 갈리는 상황이어서요. 다 각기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부모의 자녀 체벌 금지법, 이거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개정안에 대해서 찬성이 44.3%, 반대가 47%. 네, 팽팽한데 오차범위 22.7% 차이네요.
오. 네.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 좀 특이한 걸로는 이제 40대, 60대 이상, 그다음에 충청권과 호남, PK, 서울 보수층, 한국당, 바른미래당 뭐 이런 데서는 이제 반대 주로 나왔고, 여성 20대, 대구, 경북, 경기, 인천, 진보층, 민주당 뭐 이런 데서는 찬성 여론이 우세한 걸로 나왔습니다.
이거를 미성년자 아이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쉽게 말하면 체벌을 할 때 그 체벌의 대상이 되는 아이들한테 물었어야 하는 질문을, 이거 지금 내가 아이들을 체벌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그걸 행사할래 말래를 묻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이러니한 이 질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요. 반대로 네가 올바르게 자라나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부모에게 체벌을 당하는 것도 불가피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laughs> 물어봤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변호사님 생각과 똑같았거든요. 이 조사를 할 때 아이들에 대한 조사가 없었다라는 게 조금 아쉬웠고요. 아이들은 과연 어떤 대답이 나올지 조금 그 고민을 했었고, 또 연령대가 아까 말씀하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체벌을 허용한 시대에 살아왔던 분들은 아무래도 받아들이는 게 좀 그런 분들이 많지 않을까. 이 법이 이제 60년대 생겨나서 지금까지 59년이라는 시간이 흐름에 의해서 시대적인 흐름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또 젊은 층들의 사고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달라졌는데 지금까지 개정이 안 되고 있었다라는 게 저는 왜 이제 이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좀 아쉬움이 있고요. 조금 전에 이제 보여준 그 인터뷰 내용도 이 어머님들께서 체벌과 그 훈육에 대한 구분을 못 하시고 훈육도 안 된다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면서 반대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네.
그런 게 정확한 질문을 조금 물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시점에 정부가 이 법을 개정하겠다라고 나선 배경은 뭘까요?
아동학대가 80% 이상이 가정에서 일어나고 부모에게서 일어나는 겁니다.
네.
근데 저는 이 찬반 논란에서 부모님들이 대답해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 학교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의 아동학대는 지금 금지되어 있어요. 체벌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분들도 낮 동안의 업무와 고용 등의 관계로 사실상 보호자 입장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는 한두 차례의 그 체벌도 금지되어 있으면서 가정에서 우리가 보호할 때는 체벌을 허용한다라는 자체가 저는 좀 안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따진다면 부모님들은 그 우리 아이를 맡긴 교사들에 대한 체벌은 남이 때리는 거는 용서가 못하지만 내가 때리는 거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조금 그 자체가 좀 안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가정에서 일어나는 학대가 너무나 심각하게 많다 보니 이걸 조금 줄이자라는 취지에서 이 법을 논란에 <laughs> 없애자라는 개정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보신 사례 중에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네. 아우, 많죠.
네.
예. 대다수 부모님들은 이 내 자녀를 자신의 그 소유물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요. 제일 많이 이제 그 조사를 갔을 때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게 내 자식이다. 감내라 배나라 하지 마. 내가 골프채로 때리든 내가 내 아이를 죽이든 니네들이 간섭할 일이 아니지 않느냐.
네.
그리고 체벌을 이 법을 믿고 마구 체벌을 휘두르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체벌이 아닌 이거는 폭력이죠.
법적으로 하면 때리는 건 다 폭행죄예요. 다 폭행죄인데 심지어 아까 이제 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형법상 폭행죄 말고 아동복지법상의 아동학대로 들어가게 되면 훨씬 넓은 범위를 아동학대로 또 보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의 정의는 그냥 아동의 건강이나 복지에 해를 가하거나 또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행위, 가혹행위를 다 포함하는 거다. 심지어 유기하거나 방임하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법을 적용을 하기 시작하면 지금 이제 우리 사회가 그러다 보니까 아동 학대 범죄가 이제 그 통계상으로도 많이 늘어난 이유가 이 법이 굉장히 포괄적으로 많은 영역에서 아동 학대라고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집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이런 데서는 실제 아동 학대 범죄로 입건이 되는 보호자들, 그러니까 그 아이를 훈육하는 또 이제 교육하시는 분들이 많이 입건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친권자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부모 같은 경우에는 이게 훈육의 일환으로 하다가 좀 지나쳤다. 또 내가 그냥 순간적으로 우발적으로 그렇게 했을 뿐이다라는 이유로 해서 법정에서 이제 감형 사유를 주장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실제 이게 그래서 법정에서 많이 감형이 되냐 하면 반드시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법원에서는 지금 실무는 아동학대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엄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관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에요. 이게 법원으로 올 정도면 법관이 보기에도 감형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심각한 폭행행위니까 올라오는 것이고 그 외에 우리가 좀 경미하다 싶은 것들은 부모의 훈육권 내지는 좀 훈방 차원에서 기소를 안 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이 법이 징계권에는 분명히 체벌은 들어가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명확히 해준다면 아마 이제 친권자인 부모들 입장에서도 아, 이거는 안 되는 거구나라고 이제 알게 될 거고, 그러면 일반적으로 법적으로 정해진 걸 가지고 감형을 해달라 하는 거는 이제 좀 어렵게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런데 정부의 이런 법 개정 추진에 반대하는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 내가 학대하자는 게 아니다. 내가 아이를 막 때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굳이 법으로까지 만드는 이유가 있느냐. 이거는 좀 많이 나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현실이 됐을 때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게 사회 통념상 그 체벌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저는 현행법으로도 아동을 조금 우리 박미희 변호사님 말씀하신 정도에 또는 관장님 말씀하신 정도에 간다면 아동 학대로 되거든요.
네.
그리고 사회가 변화되고 사회 통념이 변화된다고 한다면은 아동 학대의 범위를 좀 더 확대를 해도 된다. 과거에는 한 두 세대를 훈육으로 봤다 한다면은 지금은 그거를 학대로 본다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학대로 해 나가면 되는데 아예 법정으로 체벌을 금지한다고 됐을 때에 이 체벌의 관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바르게 자라나는 데 있어가지고 오히려 지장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볼 때에 굳이 이렇게 무조건 못하게 한다기보다는 좀 유연하게 두면서도 아동 학대의 범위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좀 강하게 처벌을 하는 경향으로 간다 하더라도 저는 현행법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논의의 사실 출발점은 이건 것 같아요. 체벌이 훈육에 효과가 있다를 전제로 생각하기 때문에 왜 그걸 못하게 해라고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는 건데 이게 그래서 저는 궁금해요. 실제로 이 체벌이 훈육에 효과가 있다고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이렇게 책들이나 연구 내용을 보면 그 체벌은 육체적인 고통을 수반하는 거고요. 훈육은 가르칠 훈자, 기를 육자를 사용해서 아이가 스스로 반성하게 하고 모르는 걸 가르쳐 주는 건데, 이게 내 자식이다 보니 거기에 과잉 기대가 넘치고 또 부모님의 기대 수준에 내 아이가 미치지 못할 때 부모님들이 많은 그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부모님들이 훈육다운 훈육을 사용하고 싶으나 이게 감정 조절이 되지 않다 보니 거기에 체벌이 들어가는 것 같고, 근데 그 체벌은 아이에게 크나큰 상처를 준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학대받는 아이들하고 상담을 해봤을 때 부모의 그 체벌이라든지 이런 폭력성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있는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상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본인 문제가 곧 또 성인으로 갔을 때 그런 문제가 또 도태되고 또 이게 곧 사회적인 문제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후유증이 분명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2015년도에 미국 그 볼티모어 거리에서 흑인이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때 그 폭동에 가담한 16세 소년이 있었거든요. 이 소년이 복면을 하고 그 시위에 참가를 했는데 그 부모가 <laughs> 그 아이를 그 거리에서 복면을 벗기면서 때립니다. 그리고 아이는 도망을 가고 그리고 쫓아가면서 계속 때리고 이래갑니다.
여기 왜 왔냐고? 네.
그게 TV에 나왔어요. TV는 미국 사회의 반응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요.
올해의 어머니상으로 그분이 선정이 됐어요. 세계 어디에서나 아이에 대한 부모의 엄마의 마음은 저는 똑같다 생각하고 대다수의 부모들은 아이 잘 자라고 훈육을 하는데 그 훈육과 체벌의 모호한 관계 때문에 구태여 법으로까지 금지할 필요는 있겠는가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근데 체벌이 결국은 왜 때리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이가 내 뜻에 따라주지 않는다. 아이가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아서 때리는 거거든요. 그거 자체가 벌써 모든 뭐 선한 동기를 다 동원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부모 시킨 대로 안 해서 때리는 거고, 또 때리다 보면 부모가 자기 화에 못 이겨서 흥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부터가 저는 벌써 동기부터가 좀 비교육적이라고 생각하고, 또 예를 들어서 그 매를 맞고 아이가 이제 교정이 됐어요. 행동이 교정이 됐다라고 하면 아이가 단지 이 매가 너무 아파서 또는 또 맞을까 봐 무서워서 이게 교정을 한 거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인간 존재로서 굉장히 비참한 경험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나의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부모가 하지 마라, 한 번 더 하면 또 때린다라고 해서 그게 무서워서 내가 안 하는 거라면 이거는 결국 복종의 의미인 거지, 이게 순화됐다고 표현하기 좀 말하기가 좀 뭐할 것 같고, 결국은 이 아이는 인격적으로나 자존감에 상처가 남을 수밖에 없다. 물론 그 상처의 크기는 다를 수 있지만 결국은 상처가 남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제가 제 경험으로 보면 어렸을 때 저희 형이 항상 회초리를 제가 잘못해도 형이 맞고 예전에 그런 경우 많잖아요.
오, 아, 첫째를 제대로 교육시켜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
네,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형한테 이제 심심한 <laughs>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좀 전하고 싶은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저는 되게 거침없고 이렇게 뭘 도전하는 성격이고 형은 조심스러운 성격이라서 물론 이게 어떤 그 바로미터는 아니지만 저는 분명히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이 뭐 아이들 뭐 회초리 많이 때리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아주 작은 경험 하나가 그렇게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고.
아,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의원이 계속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정서상 이게 상당한 진통이 있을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그래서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법무부에서 사회 통념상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예외 규정을 두겠다, 이렇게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면 이 예외 규정은 뭔가요? 그럼 꿀밤은 된다, 손바닥은 두 대까지다, 뭐 이런 규정을 <laughs> 두겠다는 건지 이것도 참 애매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좀 사실 별 논란이 안 될 것 같은 게 저는 이미 아동학대죄가 있거든요.
그래요? 네.
저희는 무조건 때리면 다
아동학대죄가 있어서 네,
그러니까 예.
아동학대입니다.
아동학대죄로 지금 뭐 실무에서는 다 처벌하고 재판도 하고 있고요. 물론 아동학대죄의 그 학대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실무에서 이제 저희가 재판을 하면서는 이게 학대에 해당하느냐 안 하느냐를 가지고 논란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거에 대한 판례가 쭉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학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립이 돼 있고 그렇다면 이것만 고민하면 되는 거죠. 친권자인 부모의 체벌이라든지 행위에 대해서만 아동학대죄를 적용을 안 할 것인가. 지금 그렇게 해야 된다는 법조항은 어디도 없거든요. 지금 현재 법으로서도 부모에 대해서도 아동학대죄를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잘 안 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서 법적으로는 별 문제가 없지 않을까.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아까 VCR에서도 나온 거는 이게 법을 개정을 한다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그럼 훈육도 못 하는 거냐, 이제 그 훈육에 해당하는 행동을 이것도 그러면 체벌로 못 하는 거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시는 부분만 정부에서 입법 과정에서 오해가 없도록 잘 설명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기준을 마련할 때 저는 연령에 대한 구분이 정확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지칭할 때 모든 게 아동, 아동이라고 하지만 이 아동은 0세부터 18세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체벌을 한다 하더라도 솔직히 3세 아이에게 체벌을 가하는 거와 15세 아이에게 체벌을 가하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기준적인 마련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희가 현재로서는 36개월 미만에게는 어떤 체벌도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 상담원들은 그렇게 교육받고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부모님들 중에서 이 훈육과 체벌에 대한 논쟁을 펼치신 분들은 그래도 좀 이해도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전혀 구분이 안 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으세요. 정말로 내 소유물이라 생각하고 때리고 뭐 방임, 이 아이를 양육을 제대로 소홀히 한다든지. 근데 잘못한 행동을 했을 때는 적절한 훈육을 쓰시면 됩니다.
통상 그 법이 일반인의 법감정을 뒤따라가는 형국이 많은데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금 정부에서 개정안을 내셨지만 약간은 국민의 법감정이 지금 오히려 이제 뒤따라오는 형국이 아닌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네요.
하지만 정부에서 저는 이거를 이제 문제 제기를 해준 것 자체가 아동 인권 향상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 예, 맞아. 예.
왜냐하면 체벌이라고, 가정 내 체벌이라고 하면 이게 우리 집안 가풍 내지는 개개인의 어떤 취향 이렇게 되게 개인적인 것으로 이렇게 함몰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부에서 이번에 이 개정안을 내고 논란이 되면서 사실 가정에서의 체벌이나 훈육도 이게 공적인 기준이 필요하고 공공의 영역에서 좀 논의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좀 환기가 된 것 같아서 좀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하고 이게 또 친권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니 이게 권리라는 인식이 좀 있는 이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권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미성년의 아동을 키우고 제대로 키워나갈 의무인 측면이 더 강한데 이게 권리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이 아동이 소유물이라는 생각도 거기서 더 나아가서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참에 친권 부분을 좀 전면적으로 좀 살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결국 정부가 추진하는 자녀 징계권 개정 어떤 결론이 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오늘 얘기를 나눠보니까 분명한 건 아동 체벌의 관대한 분위기는 지양해야겠다. 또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다 하는 한 발짝 나아간 우리의 인식 개선이 먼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